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이륜 디젤 5밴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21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21년 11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0만 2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 색상입니다. 흰 색상에 스타리아 5밴 지금 외관 상태고요. 후방 감지 센서, 뒤에 적재함 모습입니다. 뒤에 적재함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2열 시트, 옆좌석 대시보드. 핸들에 보시면 차선 이탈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되고, 이렇게 내비게이션 있고, 시트 열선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스탑 기능, 전자 파킹 시스템이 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오토 홀드 기능 있고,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10만 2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21년 10월달 최초 등록이 주행거리 10만 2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침수, 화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조수석 쪽에 뒷문 이렇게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스타리아 5밴입니다. 판매가격 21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